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루스벤누에서 판매되고 있는 촬영용 우산 거치대를 보여드릴까 해요. 자, 이 거치대는 제가 지금 여기 다리 호루스벤누 TM4L에 장착을 해놓은 상태인데요. 자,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출사를 나가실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만약에 비 오는 날에 갑작스럽게 비가 와도 이 제품 하나와 우산 하나만 있으면은, 자, 어떤 촬영을 하시든지 이렇게 방해할 빗방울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. 자, 단순히 장착은 이쪽을 벌려주신 다음에 장착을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얇은 쪽을 이렇게 조금만 주시면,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시면 돼요. 자, 제가 핸드폰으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. 자, 핸드폰에 빗방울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. 자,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는 비를 많이 맞아서 우의를 씌워놨어요. 하지만 여기는, 자, 이렇게 렌즈가 깨끗한 게 보이시죠? 이렇게 물방울이 맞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촬영을 하시게 되면은, 자, 비 맞을 걱정도 없고, 그 다음에 단순한 이 아이템 하나로 어떤 날에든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아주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호루스벤누에서 팔고 있는 UT-15라는 제품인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만약에 이 리뷰가 도움이 되었거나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